해외전법 반세기 세계일화 일곱 번째 사찰은 미 동부 최초 최대 사찰인 뉴욕 원각사입니다. 다 쓰러져가는 건물과 음산한 부지에 부처님의 대작불사를 일으킨 회주 정우스님은 현실적인 관점에서 해외 포교를 바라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최준호 기자입니다.
영축총림 통도사 분원으로 지난 천구백칠십사 년 숭산스님이 창건한 뉴욕 원각사. 맨하탄에서 시작된 원각사는 법안스님의 원력으로 현 위치로 옮겨졌고, 이후 정우스님이 다시 한번 불사를 일으켰습니다.
처음에는 이제 맨하탄에서 출발을 했는데 협소하고 사람은 많이 모였는데 모이고 있었고, 그리고 또 법안 스님이 실력가이세요. 지금의 장소로 옮기신 지가 사십 년이 넘는 걸로 알고 있고,
녹록치 않은 해외 포교의 과정에서 법안스님은 과로로 인해 몸이 상했고, 후임으로 정우스님을 추천해 이천사 년 주지로 취임했습니다. 법안스님이 마련했던 솔즈베리밀스의 원각사 부지는 오랜 기간 동안 관리되지 못한 상태였고, 정우스님은 서울과 뉴욕을 오가며 원각사 곳곳에 쓰레기와 폐차를 치우고 불사를 시작했습니다.
기름을 넣을 수 없어서 겨울에 거기서 살 수가 없고, 전기세를 못 내서 전기가 단절된 적도 있다는 말을 들었는데, 그곳에다가 어 지금 저런 불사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은 없었어요.
삼십여만 평 부지에 한국 전통사찰의 산문구조를 갖춘 미 동부 최대 규모의 도량을 세우는 불사는 이천십일 년에 첫 삽을 떴습니다. 부처님 진신사리탑과 청동 석가여래 좌상을 건립하고 그해 기공식을 봉행한 대웅전은 이천십오 년에 면모를 갖췄습니다. 이천십칠 년에는 무량수전에 마룻대를 올리고 이듬해에는 칠십사 평 규모 선방에 상량식도 거행하는 등 불사가 원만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건립비용은 천이백만 달러, 한화 백삼십팔억 원가량으로 해외 한국 불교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. 현재는 조경 등 후속 작업 중이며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난해 칠월 해외 특별교구장에 임명되기도 한 정우 스님은 한국의 사찰과 해외의 사찰 환경은 완전히 다르다며 소임자들이 현실적인 관점에서 포교를 바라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해외 특별교구 역시 본래의 목적을 잃고 표류하지 않고 현실에 매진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춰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
소임자들이 고무풍선이 되어서는 안 될 것이다.
이왕에 그 소임을 맡기거들랑 붕붕 떠서 실체 없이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어, 매진할 수 있는 교구가 됐으면 좋겠다는.
BTN 뉴스 최준호입니다.